안녕하세요. 알콩할미네입니다. 이번에는 이제 이거 더덕 무침을 해보겠습니다. 더덕은 이제 이렇게 된 걸 사오시면 이제 이렇게 저희는 손질을 다 해놨거든요. 그리고 이제 더덕이 일 킬로그램입니다. 더덕은 이제 이렇게 처음에 사오시면 이게 까는 방법이 이제 칼로도 이렇게 까면 돼요. 이렇게. 근데 이렇게 까면 좀 더디거든요. 까지기는 잘 까져요. 이렇게 이제 칼 조금 더 작은 걸로 하셔도 돼요. 근데 이제 요즘에는 다 이 감자 까는 칼로 다 깎거든요. 근데 이걸로 이렇게 깎으세요. 그렇게 이제 까가지고요. 물에다가 한번 이제 깔끔히 씻어가지고 이런 체에다가 이제 받치셔서 물기를 쭉 빼세요. 그리고 이 더덕은요, 여기 이제 진이 나와요. 하얀 진 같은 게. 그게 좋은 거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맨손으로 하면은 손이 끈적하고 손이 까매져요. 그러니까 이렇게 장갑 같은 걸 끼고 손질하세요. 이렇게 큰 거는 이렇게 반으로 갈르세요. 더덕은요, 이렇게 살짝 두드려 줘야지 좀 부드러워요. 이런 방망이 같은 게 있으면 이렇게 두드리세요. 너무 으스러지게 하면은 또 안 돼요. 살짝만 부드럽게 이렇게 두드리세요. 혹시 이런 이제 두드리는 방망이 이런 게 없으면 칼 이렇게 등으로 하셔도 돼요. 이렇게 칼 등으로 해도 이렇게 두드려져요. 그다음 이제 이렇게 살짝 두드리셨잖아요. 그러면 이제 저희는 구이 같은 거 할 때는 그냥 요 자체로 양념 발라서 이렇게 구우면 돼요. 크게. 근데 오늘은 이제 구이가 아니고 저희는 이제 무침을 하려고 그러니까 요런 큰 거는 이렇게 반을 갈르세요. 이렇게. 그래서 이렇게 먹기 좋은 사이즈로 한 요 정도 이렇게 사이즈로 이렇게 자르세요. 큰 거는요. 이렇게 자른 거는요, 그렇게 안 두드려도 돼요. 이게 연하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썰으시면 돼요. 이렇게 그러면 먹을 때도 또 이렇게 또 씹히는 맛이 있어요. 무침에 들어갈 양념 썰어 보겠습니다. 고추 두 개입니다.
홍고추는 하나는 이제 이렇게 씨를 다 뺐어요. 홍고추는 이제 저희 이제 이렇게 길게 이렇게 쓸 거예요. 채로. 그다음에 이제 쪽파 이렇게 조금입니다. 쪽파 이제 머리 부분은 이렇게 두드려 주세요. 부드럽게. 그다음에 송송 썰어 주세요. 쪽파 없으시면 대파 신 부분만 넣으세요. 양념 만들어 보겠습니다. 진간장 두 스푼입니다. 식초 두 개. 식초가 조금 들어가야 모든 이제 양념이 좀 부드러워요. 매실액 두 스푼. 이제 쌀 조청입니다. 조청이 없으시면 물엿 요거 넣으셔도 돼요. 고춧가루 세 스푼, 마늘도 세 스푼, 고추장도 크게 세 스푼입니다. 그래서 이제 양념장을 이렇게 골고루 섞으세요. 다음에 이제 이거 청주입니다. 청주 두 스푼. 청주는요, 이제 이게 더덕이기 때문에 이제 이게 흙에서 자라는 거잖아요. 그래서 혹시 잡내 같은 거 날까봐 이거 두 스푼 넣습니다. 다음에 이제 고추, 아까 파 이런 거. 이 더덕 무침에는 뭐 양파나 당근이나 이런 부재료는 넣지 마세요. 그런 거 넣으면 이제 국물이 생겨요. 이렇게 다 넣고 이제 골고루 이렇게 묻혀주세요. 이거는 이렇게 이제 살랑살랑 안 묻히셔도 돼요. 살짝 이렇게 힘을 줘서 이렇게 하셔도 돼요. 그래야 이제 요 속으로 요 양념이 배요. 이게 지금 절이거나 그러지는 않았잖아요. 그러니까 이렇게 좀 살짝 힘을 주세요. 저희는 이제 이렇게 해서 무쳤는데요. 아주 양념도 딱 적당하고 간도 잘 맞아요. 이제 마무리 하겠습니다. 이제 무침에는 참기름을 넣으세요. 들기름 넣어도 상관은 없는데요. 들기름은 구울 때 그게 더 궁합이 더 잘 맞아요. 참기름 두 스푼, 통깨 세 스푼 들어갔습니다. 다 해서 마무리했습니다. 이렇게 밑반찬 하셔가지고 맛있게 드셔보세요. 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